여러분, 혹시 구백삼십 년을 산 사람이 있다고 믿으시나요? 성경에 따르면 첫 인간 아담은 무려 구백삼십 년을 살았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노아의 할아버지 므두셀라는 구백육십구 년, 거의 천 년을 살았다고 기록되어 있죠. 과연 이게 가능한 일일까요? 오늘 우리는 이 놀라운 미스터리를 과학적, 신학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성경에 기록된 대홍수 이전 인물들의 나이를 살펴보겠습니다. 아담은 구백삼십 년, 셋은 구백십이 년, 에노스는 구백오 년, 게난은 구백십 년, 마할랄렐은 팔백구십오 년, 야렛은 구백육십이 년, 에녹은 삼백육십오 년. 마이너스 하나님이 데려가심, 므두셀라는 구백육십구 년으로 최장수, 라멕은 칠백칠십칠 년, 노아는 구백오십 년을 살았습니다. 잠깐 여기서 눈에 띄는 게 있는데요. 에녹만 유독 삼백육십오 년으로 짧죠? 이게 우연일까요? 첫 번째 가설은 환경적 요인입니다. 대홍수 이전에는 지구를 둘러싼 수증기층이 있었다는 캐노피 이론이 있습니다. 이 수증기층이 유해한 우주선을 차단하고 온실효과로 인한 안정적인 기후를 만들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더 놀라운 건 당시 사람들이 먹었던 음식이 지금과 완전히 달랐다는 겁니다. 대홍수 이전에는 완전한 채식주의였고 대홍수 이후에야 육식이 허용되었습니다. 가공식품과 화학물질 없는 순수한 자연식품만 먹었죠. 두 번째는 유전적 요인입니다. 염색체 끝부분의 텔로미어가 현재보다 훨씬 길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세포 분열 시 텔로미어 손실이 적었을 거고요. 또한 초기 인류는 유전적 결함이 누적되지 않은 상태였고 근친교배로 인한 유전적 열화가 시작되기 전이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충격적인 건 대홍수를 기점으로 인간의 수명이 급격히 줄어든다는 겁니다. 대홍수 이전 평균 수명은 약 구백 년이었지만 대홍수 이후 급격히 감소합니다. 셈은 육백 년, 아르박삿은 사백삼십팔 년, 셀라는 사백삼십삼 년, 에벨은 사백육십사 년, 벨렉은 이백삼십구 년, 르우는 이백삼십구 년, 스룩은 이백삼십 년, 나홀은 백사십팔 년, 데라는 이백오 년, 아브라함은 백칠십오 년으로 계속 줄어듭니다. 이게 우연일까요? 아니면 정말로 대홍수가 인류의 생명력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을까요? 대홍수로 인한 환경 파괴가 원인일 수 있습니다. 수증기층 붕괴로 인한 우주선 노출 증가, 대기압 변화, 기후 불안정성이 생겼죠. 또한 생태계 변화로 식물과 동물의 영양소 함량이 변화했고 토양질이 저하되었으며 물순환 시스템도 변화했습니다. 신학적 관점에서 보면 하나님이 창조하신 초기 인간은 완벽한 상태였습니다. 죄가 들어오기 전에 불멸에 가까운 생명력이었고 점진적 타락과 함께 생명력이 감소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패턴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수명과 도덕성의 상관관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에녹은 삼백육십오 년으로 상대적으로 짧은 수명이었지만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하나님이 데려가심으로 죽음이 아닌 승천했습니다. 므두셀라는 구백육십구 년으로 최장수했는데 이름의 뜻이 그가 죽으면 그것이 보내진다로 그의 죽음과 대홍수의 연관성을 보여줍니다. 현대과학에서 텔로미어 연구는 노벨상 수상 연구 분야입니다. 텔로미어 길이와 수명의 직접적 관계가 입증되었고 텔로머라제 효소의 역할도 밝혀졌습니다. 놀랍게도 현대과학이 성경의 기록을 뒷받침할 수 있는 근거들을 찾고 있습니다. 후성 유전학은 환경이 유전자 발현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합니다. 스트레스, 식단, 환경 독소가 디엔에이에 영향을 미치고 세대 간 유전적 정보 전달이 일어납니다. 자연계에도 장수 사례들이 있습니다. 그린란드 상어는 사백 년 이상, 보스톤 아이비, 조개는 오백칠 년, 불멸의 해파리는 이론적으로 무한 생명을 가집니다. 이에 대해서는 문자적 해석과 상징적 해석이 있습니다. 상징적 해석 관점에서는 고대 근동 문학의 특성, 숫자의 상징적 의미, 완전함과 성숙함의 표현으로 봅니다. 문자적 해석 관점에서는 성경의 역사적 정확성, 고고학적 증거들, 다른 고대 문헌과의 일치성을 강조합니다. 하지만 가장 놀라운 건 다른 고대 문명들도 비슷한 기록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수메르 왕 목록에는 대홍수 이전 왕들의 극도로 긴 통치 기간이 기록되어 있어 성경과 유사한 패턴을 보입니다. 힌두교 경전에도 칼리 유가 이전 시대 인간의 장수가 기록되어 있고 시대가 갈수록 수명이 단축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성경 속 대홍수 이전 인물들의 장수에 대해 다양한 관점에서 살펴봤습니다. 과학적 가능성들로는 환경적 요인인 수증기층과 순수한 식단, 유전적 요인인 텔로미어와 유전적 순수성, 생태계 변화 등이 있습니다. 신학적 해석으로는 하나님의 완전한 창조, 죄와 타락의 영향, 점진적 생명력 감소가 있습니다. 결국 이 모든 것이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은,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환경과 생활습관의 중요성, 인간 생명의 존귀함, 과학과 신앙의 조화 가능성입니다. 혹시 우리도 이런 비밀을 알게 된다면 다시 그런 시대를 맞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성경 속 장수 기록이 역사적 사실일까요? 아니면 상징적 의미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